아, 공룡님 전략 잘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각별님은 또 다른 거 하시겠죠.
에이, 아니에요. 음, 뭐 패치하지?
뭘 패치해요? 그냥 해야지. 아니 뭘 패치해요? 우리 시청자들 이제 와, come on. 다 자러 갔나?
일단 나도 위치 좀 정해볼까?
각별님 위치 정한 거 도와줄까?
아니, 괜찮아.
아 왜? 도와줄게.
아니야.
도와줄게.
꺼지렴.
졸렬하게 동굴 보기 없기.
이제 와서? 아니요. 저 평화에서 시작할 건데요.
뭐 마음대로 하세요.
야, 여기가 그나마 괜찮아 보이지 않니?
여기?
어차피 주변에 탁 튀어가지고 몬스터도 없을 것 같고 여기가 짱인 것 같은데? 스타트부터 골렘 쳐맞는 것보다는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자, 여기 살래요?
골렘이 뭐 어때서? 아니 골렘 여기서? 그냥 거기서 한다고요?
예.
아, 너무 노잼인데? 뭐 위치가
아, 뭐 할 게 없으신가 보다.
뭐 위치가 노잼인데?
극찬 감사합니다.
음, 위치가 노잼인데?
아, 극찬 고마워요. 어서 돌고래라도 가져오시든가.
뭐 각별님 뭐 삼십 분 동안 다이아 풀셋 해도 뭐 내가
에, 시작할게요. 아이고, 나무가 시작 붙어있네.
이게 좌클릭해서 그런가? 오, 우무, 우무, 우무,
<laughs> 꺼져, 씨.
오.
미친 소식.
<laughs> 다들 빨리 와! 다들 빨리 와! 방해! 아니 근데 우리 애들 어디 갔어? 하는 법 모르는 것 같은데? 뭐 두...
아니야, 지금 다 저걸로, 아니, 돼지로 왔네. 형준이?
아니 저 이거 전데요?
<laughs> 형준이가 이렇게 많니?
<laughs>
아, 이거 되게 귀찮네, 애들. 애들이 더 오기 전에 이제 저는 빨리 동굴로 들어가겠습니다. 노잼 이건 뭐건. 어, 미친 염소 뭐야. 저리 꺼져. 아이고, 동물밖에 없네, 또 하필.
박아!
동물로, 동물로 열심히 괴롭혀주세요. 아.
아 중간에 벌이라도 벌이라도 개노자.
아이씨.
뚫어진 동굴이 없나?
미쳤어?
얘들아! 막고 있어봐!
고기가 되어라. <laughs> 아이, 아이, 라마 어딨어? 어디서 침을 뱉고 버릇없게. 가죽이 되어라. 이런 평지를 했어야지 평화롭구만. 네가 아, 자체 하드 모드로 한 거네. 여러분들, 제가 아까 여기 spectator로 돌아다녔잖아요. 근데 보니까 여기 밑에가 도, 지하 동굴이 <laughs> 아이고, 열심히 똥을 싸십시오. 저는 내려가겠습니다. 동굴만 보시겠네. 뭔 소리야? <laughs> 뭐야 여기 놀래라 씨. 절버버버벅 소리가 나네. 아이고, 다이아 캐러 저는 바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어 가지마! 낮이라서 할 게 없어!
<laughs> 진작 이렇게 했어야지.
낮이라서 할 게 없어!
어디 동굴 없나? 스타트 동굴? 별로 무서울 게 없는데? 저것도 빙의한다, 빙의한다, 빙의한다. 어쩌시고? 어, 여긴 좀 아닌 것 같아. <laughs> 도망가자. 무서운 게 있어. 어르르 올 것 같은데? 여기서 바로 내려가자 그냥. 잘 있어라 루저들아.
밤 때까지 존버할까?
아, 저 바로 내려갈 건데요. 초안전 모드.
아이씨 개답답하네 이거.
<laughs> 아이고 편하다. 이게 그냥 일반 야생하고 뭐가 다른 콘텐츠인지 모르겠네.
개,
이거 망한 콘텐츠네, 망한 콘텐츠.
개 답답하네 이거.
개 못하네 리얼.
뭐 없냐? 개 답답하네. 너 저 사람이다. <laughs> 개웃기네.
야, 근데 이거 지옥문 만들게 했으면 절대 못하긴 했겠다.
그게 더 난이도가 어려운 거였다.
그게 말이 되는 그거냐?
근데 쉽다며.
언제? 안 그랬어.
<laughs> 선택적 기억상실.
<laughs>
주변에 뭔가 무시무시한 게 뭐가 있나 한번 둘러볼까요?
어 이제 밤 된다 밤 된다. 이제 파티 타임.
호잉. 어이구. <laughs>
여기 또 주민 어디 갔지?
어이구, 뭐가 좀 많으시네요.
<laughs> 아니 졸렬하게 아니 그거 서치하는 거 있어요?
<laughs> 아, 예, 반갑습니다.
대단하시네. 대단히 졸렬하시네.
개꿀잼이잖아 이거. 길막? <laughs> 너도 답답해 죽어봐라.
야 누가 스켈레톤 들고 와봐. 스켈레톤. 얘 있으면 화살 자동으로 쏘지 않아? 화살 쏴봐. 얘한테 화살 안 쏴? 주민한테?
나만 쏴, 나만.
야 그러면은 야 좀비 데리고 와봐. 좀비. 좀비 데리고 와봐.
또 어디서 뭘 그렇게 헛짓거리를 하고 있나. 개 졸렬 플레이 보여주마. 난 몬스터한테 한 번도 죽지 않겠다. 답답해 죽어봐라.
늑대 샀다.
핵?
아니 거기서 달콤한 꿈 전략을 이 녀석.
보자. 아이고, 멀리 계시네. 아이고, 저 에메랄드 있네. 다이아몬드가, 아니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 <laughs> 안녕. 인사. 안녕. <laughs> 약 올라 죽겠지? 아, 다음에는 몬스터가 여기 이런 동굴에 들어올 수 있게 패치해야지. 야, 근데 나 이렇게 했는데도 공룡보다 아이템 못 구할 것 같은데? 이러다가 위에 공...
파티 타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미친!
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지금.
우와! 우와! 와, 어쩐지 갑자기 조용해지더라. 어이, 깜짝 놀래라.
<laughs> 아, 아씨 아깝다. 그거 너무 전략이 그거야.
어, 깜짝 놀래라. 와, 씨, 개돌아네 막. 조금 조금 챙겨 입어야겠어요. 깜짝 놀래라, 씨. 빈틈 하나 보였다가. 아, 황금사과도 하나 만들고 싶은데. 다이아몬드 갑옷이니까 저희는 황금사과를 대처를 해볼까요? 아, 난 다이아 하나 안 나와주냐? 이거 철풀셋만 하고 저희는 올라갑시다. 지금 밖에 시간은 모르겠는데 답답해 죽겠죠?
아까 그러셨나봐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까 그러셨나봐요. 아까 그러 아까 그러셨나봐요.
아, 다이아 탁 하나 안 나와주냐? 도끼 만들어가지고 뚜까 펴면 되는데?
아 못 먹어요. 아 못 먹어요. 그렇게 똑똑한 전략이라 생각했는데.
뭘 못 먹어. 저 자식들 지금 블럭 하나 뽀갠 다음에 아이템 먹으려고 하는 건가 본데? 꼴 봤냐? 꼴 봤냐?
꿀 받으셨나봐요 아까.
꼴 봤냐?
<laughs> 아까 아까 꿀 받.
우와!
어 뭐야 뭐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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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들어가 때려 때려.
우와!
아유 씨. 아 아깝다. 아이고 엔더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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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사방이, 사방이 몬스터야. 자, 지금 조용해졌죠, 공룡이가? 이때 한번 위치를 <laughs> 확인해봐야 됩니다. 떠드는 게 없어지면 어디서 노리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아니에요.
어디서, 어디서 날 노리고 있나? 왜 조용해졌을까?
아닙니다.
왜일까?
그렇지 않습니다.
답답해 죽겠죠 지금? 몬스터 아주 어? 피스팅 궁 쓰는 거 마냥 입꼬리 귀에 걸렸다가 <laughs> 지금 다시.
와, 나 들어가.
씨, 개 놀래라. 네가 더 무서워 이 자식아. 어휴. <laughs> 야, 좀 꺼져봐 씨. 미친놈들아. 올라갑니다. <laughs>
나 호다닥 올라가는 꼴이 아주 역겹구나. 꼴 받는다.
극찬 감사합니다. 드디어.
그래서 꼴 받게 하는 재주가 있.
지금 낮인가?
낮이다.
밤이군.
낮이다.
갑자기 공룡이 지금 귓가에, 입이 귓가에 걸리는 소리가 나는데? 자, 살짝 확인을 해볼게요.
빠!
<laughs> 아이고 무서워라.
<laughs> 빠!
비켜 좀 올라가게 씨. 어 근데 참나무가 없는 것 같은데? 아 미쳤나 라마.
이게 뭐야? 어, 잠시만.
주변에 참나무가 어디 있겠죠? 으아 뭐야 이거. 꺼져. 어 저기 참나무 있다. 아 미친 늑대 꺼져. <laughs> 진짜 영혼까지 끌어모았네. 응, 난 간다. 여기서 사과 하나만 나오면은 공룡 너는 끝장이다.
안 돼! 다 가려 막으러 간다.
꺼져.
<laughs> 라마 침 뱉는 거 개웃기네. 야, 라마, 라마 침 뱉어 쫓아내, 쫓아내, 쫓아내.
어, 꺼져 이 히드라들아. 아 사과가 이게 하나가 안 나와주나? 여우는 뭐야? <laughs> 야 기분 나빠. 꺼져. <laughs>
<laughs> 침 뱉는 거. 응, 사과 없어? 어, 늑대들아 조심해! 늑대들아 조심해!
아 삼 분 남았는데.
늑대 때려, 때려!
아오 씨.
얘들아! 아이고, 다,
<laughs> 다 떨어져 죽는데.
아이고, 가죽된데.
<laughs>
<laughs> 아, 이 동물 지능들. <laughs>
안 꺼져? 여우도 사람 공격하나?
무빙. 안돼, 우리 형.
아 진짜 라마 개짜증나네 저거.
<laughs> 라마 나도 쓰고 싶은데. 야, 라마 저 빌려주실 분. 야, 라마, 야, 나 라마 빌려주실 분 없어요?
그거 한 번 쓰면 중고될걸?
<laughs> 잘 뺐네. <laughs> 아이씨, 시간 글렀다.
시간 없다고.
이거. 안돼, 라마야 도망가. 오, 잘 도망갔고요.
하나만요 제발.
사과야 나오지 마라.
시간도 다 돼가는데. 아이
안돼, 안돼.
딱 하나만 제발. 그럼 이길 수 있단 말이야. 아 조졌다. 아 이제 밤인데? 설마 이 위로 올라오는 몬스터가 있겠어? 우와! 뭐야!
갑옷 데미지가 왜 이렇게 세냐?
아 미친, 이 미친 스켈레톤. 야! 시간 자꾸 낭비하게 할래?
일 분 남았어 얘들아.
꺼져 좀.
좀 공격해.
난 나무를 캐야 된다. 사과를 캐야 돼.
아, 이렇게.
일 분! 일 분 어택!
아, 뭐 이렇게 안 나와!
여기로 와, 여기로, 여기로. 여기 점프해갖고.
아, 끝났네.
아니, 왜 안 죽냐?
아, 씨.
<laughs> 미친. 야, 철갑옷 이렇게 단단해? 아, 아깝네.
반피 따랐다, 반피. 이제 끝났어, 이 자식아. 꺼져, 씨. 뭐야, 다이아몬드 검까지 있었어? 용암이라도 챙길걸. 뭐지? 얘가 나보다 한참 늦게 시작했는데 이게 개... 야, 너 엑스레이 썼지?
이거 이긴 사람이 유튜브에 녹화본 뭐 들고 갈지 선정하는 거지, 오케이?
아니요?
아니요, 아까 그랬는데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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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응이라고 했어요. 증거자료 있어요? 증거자료 있어요? 증거, 증거자료 있어요, 있어요.
중설이 없어요, 없어요. 제가 삭제하면 없어요. 일방적인 조건이에요.
아니, 미친놈 아니에요, 이거? <laughs> 일단 붙자.
예.
응.
왜 안 때려주지?
아니야, 때리지 말고. 야, 이게 너 크리에이티브, 크리에이티브야, 크리에이티브.
왜 나 안 때려주지? <laughs> 선빵 칠라 했는데.
<laughs> 합니다.
예. 아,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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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나 양동이 안 가져왔단 말이야.
최선을 다해서. 아니, 이 녀석?
어, 뜨거워, 씨.
아니, 어디까지 올라간 거야? 낙댐 전략을.
돌이 얼마나 있나 보자.
이 녀석.
용암 양동이 버려라.
너는, 야, 끝까지 올라가 봐.
<laughs>
<laughs> 너는 물량통이 있냐? 야, 동시에
예? <laughs> 치사하게 뒤로 가기 있음?
<laughs> 당연히 있지.
치사하게 뒤로 가기 있음?
당연히 있죠.
어, 어서 뭐 좀 쓸데없는 거 좀 배웠나 보다? 돌은 제가 더 많을 텐데. 아이.
<laughs> 이 녀석.
<laughs> 안 돼!
<laughs> 이것이 두 시간 동안 뻘짓의 결과. <laughs>
아, 근데 공룡이 내가 한 십오 분 동안 계속 내리 죽였던 것 같은데 어떻게 다이아운이 저따구로 좋아가지고 딱 낙, 낙사하긴 했지만, 아, 올라가서 떨어뜨려 죽일라 했는데 내가 떨어져 죽었어. 더 올라가서 떨어뜨려 죽일 걸 그랬나?